이재명 대통령이 최근 청와대 외신 기자회견에서 북한에 억류된 우리 국민 10명에 대한 대책을 묻는 질문에 처음 듣는 얘기라고 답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어 언제, 어떤 경위냐 한번 얘기해 보시라며 안보수장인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에 마이크를 넘겼습니다. 현재 북한에는 선교사 3명과 탈북민 3명 등 우리 국민 최소 6명이 억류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탈북민까지 고려하면 그 수를 헤아리기 어렵습니다. 북한 당국은 생사와 소재를 전혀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은 변호권, 영사 접견권, 편지와 통화 등 국제법이 보장하는 최소한의 인권도 누리지 못한 채 장기간 구금된 상태로 전해집니다. 미국은 과거 전 현직 고위 인사를 특사로 보내 북한에 억류된 자국민을 데려온 사례가 여러 차례 있습니다. 반면 우리 정부는 남북관계 악화를 우려해 국제무대에서 이 문제를 적극 제기하는 데 소극적이었다는 지적이 계속돼 왔습니다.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 본부장을 지낸 김건 국민의힘 의원은 대한민국 대통령에게 국민의 생명과 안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디 있냐며 북한에 억류된 국민을 외면하는 정부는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얻을 수 없으며 어떤 대북 정책도 정당성을 가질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